안녕하세요. 구미과학관의 최수정입니다. 구미과학관은 구미시의 대표 공원인 동락공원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과학관 옆으로는 낙동강이 흐르고 있어 이곳은 오기만 해도 저절로 힐링이 되는 장소입니다. 주변 체험시설로는 자전거 대여소가 있어 무료로 자전거를 타고 공원을 한 바퀴 돌 수 있습니다. 구미과학관은 이공학 전문 과학관으로 과학기술을 쉽게 접할 수 있는 전시 환경을 갖추고 있어 구미 시민과 인근 지역민들 그리고 청소년들에게 과학기술에 대한 흥미와 이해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2011년 4월에 문을 열었으며 내년이면 개관 10주년이 됩니다. 그동안 많은 시민들이 다녀갔고 매년 조금씩 변화하는 새로운 모습을 통해 관람객들을 새로이 맞고 있습니다. 1층은 두 개의 영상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구미과학관의 자랑거리, 전국 최고의 시설을 자랑하는 4D 영상관이 있습니다. 구미과학관의 4D 영상관은 넓은 스크린과 상하 좌우로 움직이는 6축으로 된 시뮬레이터가 있어 그 어느 곳에서보다 입체 영상을 실감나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플라네타리움이 있습니다. 직경 13m 커다란 돔 영상관에서는 별과 행성, 우주, 공룡에 관한 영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편안하게 누워 밤하늘을 바라보며 우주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자, 이제 2층 전시관으로 가볼까요? 2층은 체험 전시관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총 4개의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기초과학관인 이 관에서는 빛, 소리, 그리고 운동과 에너지의 기초과학 원리가 어떻게 우주의 영역까지 적용되는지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소리의 특징을 알게 되면 공기가 없는 우주에서의 현상들을 알 수 있게 되죠. 또한 각운동량의 법칙을 우주에 적용하면 태양계 행성의 운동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공간에서는 현재 국제우주정거장을 중심으로 한 우주 개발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곳입니다.
탐구관에서는 현대 과학기술의 태동이 된 패러데이와 에디슨의 실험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최근 뇌과학에 밝혀진 사실을 근거로 뇌파를 이용해 기차를 움직일 수 있는 뇌파 체험존도 있습니다. 구미과학관은 규모가 크진 않지만 과학에 흥미를 가질 수 있는 알찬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시관을 나서기 전 세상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알게 되는 원소존이 눈에 띕니다. 이곳의 원소들은 모두 실물 원소들이며 3D 프린터를 이용하여 원소 기호를 새겨 관람객들이 원소에 관심을 갖고 기념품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하에는 구미과학관의 핵심, 모든 이를 위한 과학공작소 잼랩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재미있는 미션을 부여하고 재료를 제공함으로써 참가자 스스로가 미션을 해결하고 그 과정에서 과학공학 사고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가족들이 함께 체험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인기 있는 주말 프로그램입니다. 이 밖에도 구미과학관에서는 계절별 과학쇼를 개발하여 주말에 진행하고 있으며 천체 관측 행사, 과학 연극, 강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과학관 중에서는 유일하게 찾아가는 생활과학교실 사업을 운영하고 있으며 매년 최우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친절하고 따뜻하고 연구하는 과학관을 모토로 삼고 있는 구미과학관은 과학으로 친절하고 과학으로 따뜻해지기 위해 연구하는 과학관입니다. 과학과 친해지기 위한 공간, 구미과학관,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